해바라기 치매 예방 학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문제는 총 열 문제입니다. 가로, 세로, 대각선으로 숨어있는 단어를 찾아주세요. 단어 방향은 역방향입니다. 정답을 못 찾아도 괜찮아요. 우리의 목적은 두뇌 운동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작! 정답을 공개하겠습니다. 정답은 구명정, 재정비, 저울질입니다. 다음 문제 시작합니다. 정답을 공개하겠습니다. 정답은 뒷동산, 콜라겐, 난처함입니다.
다음 문제 시작합니다. 정답을 공개하겠습니다. 정답은 잣나무, 양푼이, 서랍장입니다. 다음 문제 시작합니다. 정답을 공개하겠습니다. 정답은 홍보물, 생맥주, 배추쌈입니다. 다음 문제 시작합니다.
정답을 공개하겠습니다. 정답은 부채춤, 짝사랑, 이방인입니다. 다음 문제 시작합니다. 정답을 공개하겠습니다. 정답은 붓글씨, 팬클럽, 양배추입니다. 다음 문제 시작합니다.
정답을 공개하겠습니다. 정답은 흑진주, 청경채, 활주로입니다. 다음 문제 시작합니다. 정답을 공개하겠습니다. 정답은 아궁이, 고인돌, 절구통입니다. 다음 문제 시작합니다.
정답을 공개하겠습니다. 정답은 잡채밥, 막걸리, 토종닭입니다. 다음 문제 시작합니다. 정답을 공개하겠습니다. 정답은 자벌레, 무일푼, 해수면입니다. 오늘도 귀한 시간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세요.